안녕하세요. 하늘빛우리교회 또 하우학교 이사장으로 섬기는 왕재천 목사입니다. 하우학교 입학설명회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앞으로 우리 다음 세대에 어떻게 미래를 설계할 수 있을까요? 사실 AI가 개발되면서 정말 많은 유익함과 또 편리함을 경험하고 있지만 또 상대적으로 AI는 지금 지식의 평준화를 가져왔기 때문에 오늘 우리 시대에 정말 필요한 인재는 사랑하고 섬기며 사람다운 그런 사람, 공동체를 이끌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을 가진 사람들을 키워내는 것이 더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됩니다. 현재 유망한 업종과 직업들이 이 AI와 또 앞으로 변화되는 사회 속에서 무용지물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 자녀들에게 단순히 주입식 교육만, 지금 현재 유망한 직장을 얻기 위한 그런 방법론만 가르치기보다 스스로 생각하고 그리고 스스로 계획하고 그리고 스스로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인재를 키워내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? 저는 하우학교가 우리 자녀들에게 창의성을 이끌어 줄 수 있는 그런 학교가 되기를 바랍니다. 왜냐하면 모든 지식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오는 것을 우리가 알고 믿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지혜와 지식을 주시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하셔서 이 땅에서 꼭 필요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지 않을까요? 저는 오늘날 공교육의 현실을 보면서 참 마음 아픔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. 너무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이 경쟁사회에 매몰려서 정말 소중하고 중요한 경험들을 다 놓치고 있지 않나요? 또 공교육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없다라는 전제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지식은 쌓을지 몰라도 상대적으로 인성은 파괴되는 그런 안타까운 이야기를 참 많이 주변에서 듣습니다. 저는 하우학교는 하나님을 계시다는 믿음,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지혜와 지식을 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학교를 세웠습니다. 바라기는 하우학교로 보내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 세상을 정말 마음에 품고 이 세상을 믿음으로 변혁해낼 수 있는 그런 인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. 하우학교의 많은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사랑함으로 함께 기도하고 또 함께 토론하고 그리고 함께 꿈을 꾸며 성장할 것을 기대합니다. 여러분과 함께 앞으로 하우학교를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함께 꿈꾸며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